안 해도 되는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는데 조금 당겨도 돼요. 저거는 저 쿨러 자체로도 그냥 당겨도 상관없어요.
죽었는데 하나?
그러면 갑니다.
아, 나 아, 나 땄다. 근데 어떻게 땄다 이걸.
내일 8시부터 돌리고 있을게요.
아, 하나 더 짤. 나 수술 좀. 아씨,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아.
같이 올 사람 있으세요? 이 뚫으려고 하는데. 오. 그냥 그냥 아웃플레이 뭐야?
자, 뚫었다.
다운.
화장실
리전 다운됐다. 다행히. 뮤트하고 last 누구예요?
I don't know. 짤.
살아세요.
복도에 사운드 들린 것 같은데. Nice.
미친놈이다.
합의 shotgun이.
1층에 있네. 아, 예. 아, 진짜, 진짜, 진짜 미친놈이다.
10 seconds left. 5 seconds.
아.
You've run out of time.
바리게이트 열어놨나 설마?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뭐야 이걸?
이걸 러쉬를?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4 last stop standing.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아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나 프레임이 순간 30까지 떨어졌어.
Last operator standing.
아, 뮤트 뭐야? 뭐야, 쟤 왜 부상이야? 방에 아무도 없네. 너 존버하나? 아씨, 2층 계단이 뮤트 너 때문에 걸려.
와, 구멍으로 개꿀 빨았다.
계단! 노란색 계단.
Drop the defuser.
이전.
아씨, 망했다. 아!
은희 살려주세요.
아, 인질 있어서 좀 잡기가 거슬리네.
여기 있어요 미라.
제 앞에 자 미라. 아, 제 앞에
세이퍼.
카베 짤, 카베 짤.
뭐였지? 그래, 발키리, 발키리.
와, 소름 돋았다. 진짜 시겁했다. 와, 진짜 시겁했다. 이게 뭐야?
뭐 아무도 없어. 인질방 비었어.
이제 급할수록 뛰어가겠다 이거.
TT TT.
나갔다.
은희 미라가. 아, 이거 밴딧 밴딧 밴딧. 불비님 불비님. 오른쪽 오른쪽 정면 밴딧 불비 불비.
야, 너 왜 죽어? 너 왜 죽니? 너 왜 죽니?
불비 그쪽에 불비 있었어요. 아, 밴딧 있어요 밴딧.
밴드 잘랐어요. 밴딧이 아니네.
아, 잘랐어요? 나이스.
룩이었네. 나이스.
우와.
One OpFor remaining.
하나 어디에요?
확인 못함.
아래서 소리 나는데?
아, 씨퍼!
그치, 밑에 있는 거 맞지?
좀 봐야 돼.
어디야, killcam 좀.
아, 내 있는데 그 침실 쪽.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침대 뒤에.
여기 있다.
잡았다.
아니, 소리가 계속 나더라고 여기서.
OpFor eliminated.
근데 안 보이는 거.
어, 이거 걸치네?
5 seconds before insertion.
아씨, 떨어졌다.
뽕kill 안 나오나 이번에?
얘네 미라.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나 디퓨저 안 먹을래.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내가 먹으면 매우 높은 확률로 내가 죽어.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리전 다운.
어, 그렇지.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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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이게 나야.
그렇지, 바꿔.
이러면 죽던데 보통. 이러면 보통 죽더만.
뭐야, 뭐가 좋은 거야?
어, 뭐야. 야, 수류탄에 저게 죽어? 와, 야, 저것 좀 오졌다. 경원실 droning 할게요. 체크할게요.
그 B 사이트에 미라 있어.
어, 그러게. 미라 거울 박혀있는데 저기. 아, 이거 히바나 같은 거 꺼낼 걸 그랬나. 안돼, 도망가. 안돼, 도망가.
아, 뭐야!
야, 어디서 죽었어? 아웃플 당했어.
이거 복도.
아웃플 당한 거지 저거.
뭐야, 발키리 있나? 어떻게 알았지?
캠 안 깬 거 아니야?
Bomb defusion initiated.
어, 설했네?
저기 캠 있어요?
Protect the defuser.
복도 안에 있을 텐데, 캠은. 미라 아까 거기 박힌 데 있어.
4 remaining.
나이스. 미라 잡은 거야.
어, 미라 잡았어. Nice.
잡았어.
OpFor eliminated.
여기 cam 박으려고. 이쪽 방향 cam. 이쪽 방향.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여기 방향 cam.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Defuser has been recovered.
Cam 하나 cam. 컷.
어, 발소리 난다. Fuck.
발키리 아라플레이 저거 하면서 쓴 것 같아.
누구 짤? 아, 발키리 짤. 헤헤.
들어왔네.
예.
아, 발키리 cam 하나 저기 있구나. 저기 cam 하나 깼어요. 발키리 cam 하나. 저 거울 하나 설치래. 어? 안돼.
거울은 하나 깠어 일단. 아, 이 새끼 꼬라보고 있는지 몰랐네. 아, 아니 위에서 있었어.
1층에
위에서
노랑ping에 얘가 있었는데 죽었어요.
Nice.
아,
아, 내 드론!
하나 카베. 야 그냥 빼. 쏘면서 빼 그냥. 그냥 숨으면 못 된다.
아, 진짜 왜 그걸 못 죽이냐.
지금 도깨비 있는 데가 카베 있어요.
씨망 씨망.
도깨비 있는데. 도깨비 있는데 카베.
아, 나, 뭐야, 이거 어떻게 자른 거야?